그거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지지, 지지. 아, 더러워요, 지지. 야, 너희들 식당에서 왜 이렇게 예절이 없어? 여보, 애들이 왜 이래요? 오늘도 혹시 기분 좋게 외식하려고 갔다가 기분이 나빠진 이런 저녁 시간 경험한 적 있나요? 아이들과 약속을 정할 때는 아이들도 함께 정하면 좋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합의라고 하는데요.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만나 볼게요. 성환아, 우리 오늘 돼지갈비 먹으러 간다, 그지? 돼지갈비 좋아해? 돼지갈비 먹을 때는 우리 불판도 뜨겁고 그리고 상에도 반찬들이 다양한데 우리가 지켜야 될 규칙 우리 두 개씩만 얘기해 볼까? 아빠 거기는 뜨거우니까 불 올 때 조심해요. 아, 그리고 또 뭐? 밥을 다 먹고서 놀이방에 가서 놀아요. 그러면 아빠도 두 개 얘기할게. 놀이방에 가서 놀 때 친구들에게 방해되지 않도록 놀아야 돼. 그리고 엄마도 하나 얘기해 볼까요? 라고 이렇게 차 안에서 안전한 공간에서 서로 규칙 하나씩을 얘기한다면 아이가 가기 전에 자신이 스스로 규칙을 만들어 보고 그 규칙을 함께 지키는 것을 경험할 거예요. 만약에 아이가 규칙을 잘 지켰다면 오늘 성환이 너무 잘했어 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우리가 같이 약속을 지켜서 멋진 저녁 시간이었어 라고 얘기를 하면 좋겠어요. 만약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가 차에서 약속했던 것이 뭐지? 라고 리마인드를 시켜줘도 좋겠습니다. 여러분, 규칙을 내가 정해서 알려주기보다는 아이와 함께 정해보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것을 합의라고 합니다. 아이용킴!